네, 2단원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2단원은 우리 물질의 성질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물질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지, 물질의 성질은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이용되는지, 서로 다른 물질을 섞으면 물질의 성질이 어떻게 되는지, 물질의 성질을 이용하여 필요한 물체를 설계해 보기 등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와, 엄마, 홈런이에요!
야구공이 야구방망이에 맞는 소리가 아주 경쾌한데?
엄마, 야구공과 야구방망이는 어떤 재료로 만들어요?
야구방망이는 주로 나무로 만들고 야구공은 실과 가죽으로 만들지.
아, 그렇구나. 그런데 왜 서로 다른 재료로 만들죠?
야구공이 날아와 방망이에 부딪힙니다. 물질의 성질이 다른 두 물체는 부딪힐 때의 모습도 각각 다릅니다.
자, 여기 24쪽에 보면 비밀 상자 속 물체 알아맞히기 활동이 있어요. 모양이 있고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물체라고 하는데, 물체의 모습을 눈으로 직접 보지 않고 무엇인지 알아맞히기. 자, 비밀 상자가 있습니다. 비밀 상자 속에는 이제 여러 가지 물체가 들어있어요. 비밀 상자 속에 어떤 물체가 들어있는지 알아맞히는 놀이.
한 친구는 눈을 눈가리개로 가리고 다른 친구는 비밀 상자에 준비한 물체를 넣습니다. 비밀 상자를 흔들어 보거나 비밀 상자에 손을 넣어 물체를 만져보면서 무엇인지 짐작해 봅시다. 자신이 짐작하는 물체의 이름과 그렇게 짐작한 까닭을 말한 뒤 눈가리개를 벗고 확인해 봅시다.
네, 우리 비밀 상자 속 물체 알아맞히기는 네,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학습 주제는 물체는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을까요? 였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자, 여러 가지 물체가 있습니다. 그 물체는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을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금속에는 이렇게 들어가고 플라스틱에는, 그 다음 나무에는 우리 주걱과 의자, 그리고 고무에는 풍선과 장갑, 그 다음 밀가루에는 우리 과자와 빵. 자, 우리 물체를 만드는 재료를 물질이라고 하는데 금속, 플라스틱, 나무, 고무, 밀가루는 물체를 만들 때 필요한 물질입니다. 필요한 재료인 물질. 이 밖에도 우리 주변에는 유리, 종이, 섬유, 가죽 등 다양한 물질이 있습니다. 탐구활동으로는 물체가 어떤 물질로 만들어졌는지 알아보기.
물체와 물질 말판놀이를 해볼까요? 각자의 말을 출발점에 놓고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합니다. 이긴 사람이 먼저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말을 앞으로 움직입니다. 움직인 곳에 있는 물체가 어떤 물질로 만들어졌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물체 그림을 뒤집어 답을 확인합니다. 답이 맞으면 그 자리에 머물고 답이 틀리면 주사위를 던지기 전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두 말이 도착점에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자, 여러 물체의 재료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빵, 과자는 밀가루, 그릇과 클립은 금속, 의자와 주걱은 나무, 풍선과 장갑은 고무, 바구니와 장난감 블록은 플라스틱 재료였습니다. 그 다음 물질이란 물체를 만드는 재료를 우리가 물질이라고 합니다. 물질의 종류, 금속, 플라스틱, 나무, 고무, 밀가루, 유리, 종이, 섬유, 가죽 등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학습 주제는 여러 가지 물질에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요? 였습니다. 장난감들은 다양한 물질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 물질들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지. 자, 탐구활동으로 물질의 성질을 알아보기. 자, 이렇게 구부려 보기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긁어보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물에 넣어보기. 네, 우리 물질의 성질. 자, 우리 물체를 이루고 있는 물질은 전부 다 독특한 성질을 갖고 있는데 물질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질의 예를 보면 색깔 또는 만졌을 때의 느낌, 단단한 정도, 휘는 정도, 물에 뜨는 정도를 네, 우리가 지금 알아볼 수 있어요. 금속, 플라스틱, 나무, 고무의 성질을 비교했을 때 가장 단단한 물질은 금속이었고 가장 잘 휘는 물질은 고무였습니다. 물에 잘 이제 뜨는 물질, 나무와 플라스틱, 그리고 물에 가라앉는 물질은 금속과 고무였습니다. 여러 가지 물질의 성질. 자, 금속은 다른 물질보다 단단하고 광택이 있고 딱딱하고 무거웠어요. 플라스틱은 금속보다는 가볍고 광택이 있었고 그리고 다양한 모양의 물체를 쉽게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나무, 금속보다 가볍고 고유한 향과 무늬가 있고 고무는 쉽게 구부러지고 또 잡아당기면 늘어났다가 놓으면 다시 돌아가고 잘 미끄러지지 않고 물에 젖지 않는 성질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 뒤에 다시 한번 볼게요. 금속은 광택이 있고 나무보다 단단하고,
금속은 광택이 있습니다. 금속은 나무보다 단단합니다.
그 다음에 플라스틱.
플라스틱은 다른 물질보다 쉽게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무.
나무는 금속보다 가볍고 물에 뜹니다. 나무에는 고유한 향과 무늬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고무.
고무는 당기면 쉽게 늘어납니다. 고무는 잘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 학습 주제는 물질의 성질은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이용될까요? 였어요. 교실에는 여러 가지 물체가 있고, 자, 우리 가위의 경우는 금속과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의자는 나무, 금속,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렇게 물체의 각 부분을 다른 물질로 만들면 어떤 점이 좋은지 탐구활동으로 물질의 성질이 우리 생활에 어떻게 이용되는지 알아보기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물질마다 서로 다른 성질이 있는데 여기 책상, 쓰레기, 쓰레받기 살펴보고, 그래서 물체의 기능에 알맞은 물질을 선택하여 물체를 만들면 사용하기에 더 좋다라고 되어 있어요. 한 물체를 만들 때 여러 가지 물질을 함께 사용하기도 하는데 바로 이것은 물체의 각 부분의 기능에 알맞은 물질이 사용된 것입니다. 밑에는 자전거 그림이 지금 자전거 사진이 나와 있죠. 자, 손잡이는 고무로 만들었어요. 탄력이 있고 잘 미끄러지지 않고, 그 다음에 몸체는 금속으로 단단하고 잘 부서지지 않고, 그 다음에 안장은 가죽이나 플라스틱으로 질기고 부드럽고, 타이어는 고무로 탄력이 있고 잘 미끄러지지 않고, 체인, 네, 금속으로 단단하고 잘 부서지지 않는 이 성질을 이용한 것입니다.
자, 우리 한 가지 물질로 이루어진 물체의 특징 보겠습니다. 자, 여기 금속 고리는 금속으로, 다른 물질로 만들어진 물체보다 튼튼하고, 고무줄은 고무로 만들었고 잘 늘어나고 다른 물체를 쉽게 묶을 수가 있고, 플라스틱 바구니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는데 가볍고 튼튼하고 다양한 색깔과 모양으로 만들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두 가지 이상의 물질로 이루어진 물체에 보면 책상은 상판의 경우에는 나무로 가볍고 단단한 성질을 이용했고요. 몸체는 금속으로 잘 부러지지 않고 튼튼한 점이 좋고, 받침은 플라스틱으로 바닥에 긁히는 것을 줄여줍니다. 이렇게 쓰레받기는, 자, 우리 몸체는 플라스틱으로 가볍고 단단한 좋은 점이 있죠. 그리고 입구는 고무로 바닥에 잘 달라붙어서 작은 먼지도 쓸어담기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물체의 성질을 우리 생활에 이용하는 방법, 물체의 각 부분에 사용된 물질은 바로 그 기능에 알맞은 물질이 사용된 것입니다. 기능에 알맞은 물질로 물체를 만들면 사용하기에 더 좋습니다. 그 다음은 자, 우리 종류가 같은 물체를 서로 다른 물질로 만드는 까닭은 무엇인지. 저기 아기 돼지 삼형제가 서로 다른 물질로 집을 지었어요. 첫째는 짚으로, 둘째는 나무로, 셋째는 벽돌로 집을 지었습니다. 이처럼 종류가 같은 물체를 다 집을 지었는데 서로 다른 물질로 만든 예에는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물체마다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아기 돼지 삼형제는 각자 서로 다른 물질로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첫째는 짚으로, 둘째는 나무로, 셋째는 벽돌로 짓기 시작했죠. 어머나, 집을 짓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첫째는 벌써 다 완성했군요. 둘째는 완성된 집에서 편안한 표정으로 쉬고 있네요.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 걸까요? 셋째 돼지는 비바람이 몰아쳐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짚으로 만든 집, 나무로 만든 집, 벽돌로 만든 집. 각 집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자, 탐구활동으로 종류가 같은 물체를 서로 다른 물질로 만드는 까닭 알아보기에 대해서 학습을 하였습니다.
금속컵은 단단하여 잘 깨지지 않습니다. 금속컵은 뜨거운 물질을 담았을 때 열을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플라스틱 컵 보겠습니다.
플라스틱 컵은 다양한 색과 모양을 만들기 쉽습니다. 플라스틱 컵은 불에 닿으면 쉽게 녹습니다.
네, 그 다음은 유리컵.
유리컵은 투명하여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리컵은 깨지기 쉽습니다.
다음은 도자기컵.
도자기 컵은 음식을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도자기 컵은 깨지기 쉽습니다.
다음은 종이컵입니다.
종이컵은 싸고 가벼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종이컵은 불에 닿으면 쉽게 탑니다.
자, 옆에 서로 다른 물질로 만들어진 장갑으로 비닐 플라스틱 장갑도 있고 고무 장갑도 있고 면 장갑, 네, 섬유 장갑, 면 섬유 장갑, 그 다음에 가죽 장갑도 있어요. 종류가 같은 물체라도 그 물체를 이루고 있는 물질에 따라 좋은 점이 이렇게 서로 다릅니다. 금속 컵은 잘 깨지지가 않고 유리컵은 속에 든 내용물이 무엇인지 쉽게 알 수 있고 고무장갑은 또 물에 담갔을 때 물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가죽 장갑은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이처럼 종류가 같은 물체를 서로 다른 물질로 만들면 상황에 알맞게 이제 골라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여기는 옆에 금속 신발과 유리 신발이 나왔네요. 네. 자, 여러 가지 컵의 좋은 점. 자, 금속 컵, 금속. 잘 깨지지 않고 튼튼합니다. 플라스틱 컵. 자, 우리 가볍고 단단하며 모양과 색깔이 다양합니다. 각각의 좋은 점. 유리컵은 자, 투명하여 무엇이 들어있는지 쉽게 알 수 있고, 도자기 컵은 음식을 따뜻하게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고, 종이컵은 이제 싸고 가벼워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갑의 좋은 점. 자, 비닐 플라스틱 장갑. 자, 우리 투명하고 얇으며 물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리 일회용 장갑. 그리고 고무 장갑은 질기고 미끄러지지 않고 물이 들어오지 않고, 그리고 면 섬유 장갑, 우리 부드럽고 따뜻하고, 우리 가죽 장갑은 질기고 부드러우며 따뜻하고 바람이 들어오지 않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종류가 같은 물체를 서로 다른 물질로 만드는 까닭 그 물체를 이루는 물질에 따라 좋은 점이 다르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는 이렇게 물체의 기능을 고려하여 상황에 알맞은 것을 골라 사용하면 됩니다.
네, 그 다음 학습 주제는 서로 다른 물질을 섞으면 물질의 성질은 어떻게 될까요? 했어요. 자, 미숫가루와 지금 설탕을 지금 섞은 상태예요. 생활하면서 서로 다른 물질을 섞어 사용하기도 하는데 미숫가루와 설탕을 섞어도 미숫가루와 설탕의 성질은 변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서로 다른 물질을 섞으면 각각의 물질의 성질은 어떻게 변하는지.
미숫가루와 설탕을 섞어볼까요? 미숫가루와 설탕을 섞으면 두 물질은 각각 어떻게 될까요?
네, 지금 여기 미숫가루와 설탕을 섞었을 때는 성질이 변하지 않는데 여기 탐구활동으로 서로 다른 물질을 섞었을 때 변화 관찰하기, 물, 붕사, 그 다음에 폴리비닐 알코올, 자, 요거를 섞어서 탱탱볼을 만들면 이제 성질이 달라집니다. 서로 다른 물질을 섞으면 섞기 전에 각 물질이 가지고 있던 색깔, 그리고 손으로 만졌을 때의 느낌 등의 성질이 변하기도 합니다.
탱탱볼 만드는 과정을 알아볼까요? 따뜻한 물이 반쯤 담긴 투명한 플라스틱 컵에 붕사를 두 숟가락 넣습니다. 유리막대로 저어주면서 나타나는 현상을 관찰합니다. 폴리비닐 알코올을 5숟가락 넣습니다. 유리막대로 저어준 뒤에 3분 정도 기다리며 나타나는 현상을 관찰합니다. 엉긴 물질을 꺼내 손으로 주무르면서 공 모양을 만듭니다.
네, 우리 탱탱볼 보겠습니다. 자, 우리 탱탱볼을 만들 때 섞기 전과 섞은 후 성질 비교하면, 자, 일단 물의 경우에는 투명하고 만지면 흘러내리고, 일단 성질, 붕사, 하얀색이고 광택이 없고 손으로 만지면 깔깔한 느낌, 알갱이 크기는 매우 작습니다. 폴리비닐 알코올, 하얀색이고 광택이 있고 손으로 만지면 이제 깔깔한 느낌, 그리고 붕사보다는 알갱이가 크고, 이제 탱탱볼은 네, 알갱이가 투명하고 이제 광택이 있습니다. 이제 말랑말랑하다. 그리고 고무와 같은 느낌이 들고, 이제 바닥에 떨어뜨리면 잘 튀어오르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물질을 섞어서 탱탱볼을 만들었어요. 이때 나타난 변화. 붕사는 하얀색인데 탱탱볼 알갱이는 이제 투명하고 물, 붕사, 폴리비닐 알코올이 섞이면서 서로 이제 막 엉깁니다. 엉겨 붙습니다. 섞기 전에 각 물질이 가지고 있던 색깔, 손으로 만졌을 때의 느낌 등의 성질이 변하였습니다. 네, 이번엔 물질의 성질을 이용해 연필꽂이 설계하기. 자, 새학기를 맞은 재현이는 문방구에서 여러 종류의 필기구를 샀는데 집에 있는 연필꽂이가 너무 낡았어요. 그래서 새 연필꽂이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창의적인 연필꽂이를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새 학기가 시작되었으니 새 학용품으로 연필을 좀 사볼까? 어, 연필은 새로 샀는데 연필꽂이가 너무 낡았네. 연필꽂이도 새로 사야 하나? 그런데 문방구엔 내가 원하는 연필꽂이가 없는걸.
지연아, 네가 원하는 연필꽂이가 뭔데?
튼튼하면서도 제 학용품 모양에 맞게 보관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물질의 성질을 이용해서 지연이만의 연필꽂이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네, 좋아요.
여기 만드는 방법 첫 번째, 네, 여기 예시자료 같이 볼게요. 플라스틱과 종이의 성질을 생각하며 연필꽂이 모양을 그려보고 두 물체를 이제 고정하는 방법, 연필꽂이를 사용할 때 안전도 생각해보고 연필을 꽂았을 때 충격을 줄여줄 수 있는 물질, 그리고 여기 네, 스펀지, 그리고 연필꽂이 바닥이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방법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기는 지금 연필꽂이 설계의 예와 실제 제작한 모습이에요.
음, 연필꽂이의 크기는 어느 정도면 좋을까?
물질마다 달라야 할 것 같아. 그렇다면 어떤 물질을 사용하지?
맞아. 먼저 물질을 정한 다음 그 물질의 어떤 성질을 이용해서 만들어야 할지도 생각해야겠다.
그래. 그리고 나서 어떤 모양으로 만들지를 생각하면 되겠다.